이렇게 목이 시작하는 부분에 끼워 넣어주세요. 잡아주고 살짝 위로 당긴 다음에 힘 푸세요. 살짝 위쪽으로 당겨서 너무 힘을 주진 않고 유지, 셋, 숨 쉬고 있어요?
네.
<laughs> 둘, 하나 하고 살짝 놔주고 다시 가요. 마시고 하나. 자, 이렇게 방향성을 알려주셨으면 엄마도 해봐요. 잡고 약간 멀찍이 잡고 엄마가 당겨서 약간 저 있는 쪽으로 주먹을 밀어줘요. 턱이 가면 안 돼. 자, 이번엔 뒤통수 멀찍이 잡고 우리 줄다리기 다시 해요.
네.
제가 하늘 향해 계속 끌어올릴 건데 엄마는 뒤통수 바닥.
네.
자, 안 들어 올려져요. 안 들어 올려져요. 자, 손으로 해보세요.
힘드네.
잡고, 네, 힘들어요. 자, 잡고, 자, 뒤통수 안 떨어져요. 안 떨어져요. 내려놔요. 자, 이제 무릎 세우세요. 무릎 세우세요.
아, 땀난다.
네, 땀나죠.
네.
뒤통수 딱 잡고 이제 딱 2cm만 뒤통수를 들어 올릴 거예요. 근데 내가 뒤통수 미는 힘은 있어요. 그냥 확 제껴 올려지는 게 아니라 내가 뒤통수를 수건 향해 밀어내고 수건은 계속 위로 올리려고 하시면서 딱 2cm만 띄울 거예요. 2cm. 너무 많이 안 올라가요. 자, 자, 인사하고 마칠까요?
네.
인사.
어?
안녕.
<laughs> 옷이 너무 웃겨. 여기 살쪘어. 여기 살쪘다.
어디에 많이 힘이 들어가요?
팔이 힘이 많이 들어가.
응.
팔이 약해졌다고. 엄마가.
응.
많이 좋아. 힘 좀 재밌네.
괜찮았어?
응, 어.
집에서 할 수 있겠어?
아까 할 때 여기도 좀 당기더라.
응. 목 뒤를 써야 되는 거야.
이렇게 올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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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뒤통수도 쓰고, 그리고 여기 힘을 응.